박경리문학관 김남호 관장은 올해 문학을 매개로 지역민과 만나는 접점을 확대함으로써 지역의 문학 역량을 제고한 한 해로 평가하고 내년에도 이를 더욱 강화하기로 했다. 박경리문학관은 십이월 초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돌아보는 연말결산 자체 평가회를 갖고 올해의 사업 평가와 함께 내년도 계획을 수립했다. 지역민과 함께하는 문학 행사로 먼저 문학관은 모든 문학 행사를 지역민과 함께하는 데 방점을 찍고 함께 향유하고 함께 공감하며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했다. 매년 가을에 개최했던 토지 문학제를 하동 세계차 엑스포와 보조를 맞추기 위해 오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열어 지역 축제의 풍성함을 더했다. 대학 일반부와 학생부 외에도 다문화 가족부와 문예교실 어르신부까지 더해 지역민이 더 많이 참여하는 토지백일장을 개최했고 성황리에 전국 차시 낭송대회를 진행했다. 또 지역민과 함께하는 문학관 운영을 위해 시와 소설을 소개하고 토지 영화를 상영하는 평사리 문학사랑방을 수시로 운영했으며 다양한 장르를 공부하는 지역민의 요구에 맞추어 시와 시조, 소설, 수필 등의 전문 강사를 초청해 평사리 문예창작교실을 칠월 십오일에 개최하였고 하동을 찾아온 수도권 참여자와 함께 길동무 문학예술산책을 구월 십육일과 십칠일 이틀 동안 익천문화재단 길동무와 공동주관했다. 하동 이륙토지연구회를 비롯한 지역민이 참여하는 평사리 문학의 밤을 시월 십사일 개최했으며 그리고 하동시낭송회와 함께 가을시 낭송회 가을 시를 앓다 시낭송회를 십일월 사일 최참판댁 앞마당에서 개최했으며 올해 지역에서 시집을 발간한 김용철, 진효정, 김남호 시인을 초대해 평사리 북콘서트를 십일월 이십오일 열어서 큰 호평을 받았다. 뚜렷한 정체성 기반의 발간사업으로 문학관의 특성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발간사업의 경우 박경리 문학관만의 고유한 정체성을 드러내기 위해 노력했다. 박경리 선생의 문학적 업적과 정신을 선양하고 문학관 행사를 안내하기 위해 박경리 문학관 소식지 계간 평사리를 지난 봄에 창간했다. 차 엑스포와 하동의 특산물인 야생차를 부각시키기 위해 차를 주제로 한 문학 찻잎 뒤에 숨다를 토지문학제 사화집으로 발간했다. 특히 소설 토지라는 대작과 박경리라는 거장을 새롭게 바라보고 다르게 느껴보자는 취지에서 시와 소설을 컬래버레이션한 무크지 토지는 맛있다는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시인에게는 토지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소재로 시를, 소설가에게는 박경리의 시를 모티브로 짧은 소설을 창작하게 하여 시 십삼 편, 짧은 소설 십일 편 등 모두 이십사 편의 작품을 수록하였는데, 재해석과 재조명을 통해 박경리 선생의 문학세계를 무한 확장할 수 있는 시도로 평가받은 것이다. 이 외에도 차시 낭송 자료집과 가을시 낭송 자료집 등은 주제별 좋은 작품을 모은 자료집으로 관련자들로부터 각광을 받았고, 문학창작교실 자료집 역시 실제 창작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길잡이로 유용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유튜브로 작품과 행사 나눔으로 발간된 작품집이든 문학행사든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영상을 찍어 유튜브에 업로드함으로써 대중들과 함께 나누고 공유하고 있다. 우선 올해 토지문학제 평사리문학대상 시소설 수필 동화 수상작품을 하동시낭송회 회원들이 낭송해 누구나 언제든 감상할 수 있게 했다. 이 밖에도 토지문학제와 각종 시낭송회 또 문예창작교실의 강의 영상까지 업로드해 작품 향유는 물론이고 창작활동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유튜브 하동 박경리문학관 티비에 올해 업로드한 영상이 육십여 개에 이르고 있어 이를 통한 대중과의 소통이 그 어느 때보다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김남호 관장은 올해의 다양한 성과들을 바탕으로 내년에는 더욱 폭넓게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며 특히 문학을 통해 청소년과 청년층과 소통을 강화하고 육성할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다.